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검은 사막의 세계를 더욱 즐겁게 여행하기 위한 필수 가이드. 검은 사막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생활 콘텐츠들이 존재합니다. 굳이 몬스터 사냥을 하지 않아도 채집, 무역, 낚시 등의 콘텐츠들을 통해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그중 오늘은 채집을 통해 수익을 얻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세요. 채집은 종류가 정말 다양합니다. 약초 채집, 채광, 벌목, 수액 채집, 무두질, 도축, 물뜨기 등의 채집 활동이 있고 모두 수익을 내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중 가장 선호되는 채집은 약초 채집과 벌목, 수액 채집, 도축입니다. 요리, 연금 콘텐츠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인데요. 채집을 통해 얻는 수익 외에 요리와 연금으로 인한 2차 수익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채집을 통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기운이 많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생활 콘텐츠들을 즐기기 위해서는 그 전에 기운작을 먼저 해야 합니다. 기운은 앞선 편에서 다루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채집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여러 채집 도구들과 각종 채집용 옷들이 그것입니다. 다양한 채집 활동 중 자신이 원하는 채집을 정하고 이에 맞는 도구들과 은자수 채집복 등의 옷을 준비하면 해당하는 영역의 효율과 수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도구는 재료상인에게 구입할 수 있는데 생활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좋은 도구들을 사용할 수 있죠. 채집을 통해 수익을 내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채집물 자체를 거래소에 직접 판매하거나 요리, 연금 등의 재료로 활용해 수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양피는 죄인의 혈액의 기초 재료로 양피를 채집해 죄인의 혈액을 연성하면 이 혈액을 통해 아인의 비약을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아인의 비약을 만들면 이를 거래소에 판매하거나 팔리지 않을 경우 황실납품 NPC에게 황실납품을 진행해 큰 수익을 낼 수 있죠. 채집 전에 거래소를 살펴보고 거래가 활발한 아이템을 노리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채집 과정에서 획득할 수 있는 뾰족, 단단한 흑결정 조각과 고대 정령의 가루, 카프라스의 돌, 검은 결정 파편 등을 통해 수익을 얻는 것입니다. 채집할 때 같이 나오는 부가적인 아이템들은 워낙 거래소에서 잘 팔리고 모험가분들이 직접 사용할 일도 많기 때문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대부분의 채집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요정의 가루는 NPC 상점에 판매해 꾸준한 부수입을 안겨주는 아이템입니다. 채집 레벨이 높아지면 더 좋은 채집 도구를 사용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채집 효율도 좋아집니다. 채집 시마다 감소되던 기운이 일정 확률로 줄어들지 않게 되어 더 오래 채집할 수 있게 되는 등의 효과도 부여됩니다.
라키아로는 드리간 영지에서 자라는 희귀한 꽃으로 채집 콘텐츠의 끝판왕 같은 콘텐츠입니다. 운이 좋으면 한 번에 1억 은화가 넘는 수익을 얻을 수도 있고 지뢰찾기와 같은 재밌는 미니게임도 즐길 수 있어 모험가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콘텐츠죠. 라키아로를 채집하기 위해서는 마노스의 호미가 필요합니다. 마노스의 호미는 워낙 가격도 비싸고 제작하는 방식도 까다로워 초보자 모험가분들이 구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것입니다. 다만 굳이 고수익을 내지 못하더라도 미니게임 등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 10만이의 짜릿함을 느끼고 싶은 모험가분들은 도스터의 강철 호미 정도를 준비해 드리간으로 떠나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채집은 광활한 검은 사막의 세상을 구석구석을 모험하면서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채집물을 모으는 콘텐츠입니다. 정신없이 산을 타다 보면 어느새 두둑해진 주머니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채집 도구만 들고 채집을 하는 것보다는 은자수 채집복을 강화해서 입거나 음식, 비약 등을 통해 채집 경험치 및 채집물 획득 확률을 높여서 진행하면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아참! 우리의 귀염둥이 고슴도치들은 확률적으로 채집물들을 더 많이 얻을 수 있게 도와주니 정말 큰 힘이 되겠죠. 열심히 약초를 캔 모험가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